이천이십삼 년 설 명절이 일주일가량 남았는데요.
명절 때마다 소외되고 외로운 이웃들을 위해 단양군에서는 떡국떡을 나누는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그 현장에 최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머리에 두건을 쓰고 앞치마를 두른 손길이 분주합니다. 떡국떡을 가지런히 썰어 봉지에 담고 가래떡은 크기에 맞게 잘라 도시락에 넣습니다. 단양군 자원봉사센터가 설을 앞두고 이웃과 함께하는 설명절 떡국떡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행사에는 사십여 명의 자원봉사자와 군수, 군의원이 동참했습니다. 담아진 떡들을 만두와 사골국물, 보습 로션과 함께 꾸러미에 예쁘게 포장합니다. 꾸러미는 여덟 개 읍면별로 열다섯 세대를 선정해 총 백이십 세대에 전달됐습니다.
이 설을 명절 맞이해서 예, 어려운 이웃과 따뜻한 좀 정을 좀 나누고자 오늘 행사를 했는데, 오늘 그 자원봉사자분들이 많이 그 참여를 해줘서 대단히 정말 아, 좋은 행사가 된 것 같습니다.
해마다 명절이면 떡국떡 나눔 행사에 참여하는 김부남 씨는 이웃들을 위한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 떡이 정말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소중한 마음으로 이걸 우리가 꾸러미를 만들었기 때문에 소중하게 전해져서 정말로 그 순간순간에 우리가 진심을 담아서 그분들에게 소통하는 시간과 그분들에게 따뜻한 마음 그렇게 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이웃을 위한 따뜻한 마음이 떡꾸러미로 지역 곳곳에 아름답게 전해졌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최상민입니다.